선택하십시오.
나랑 같이 살면 큐 이름이 마음에 안 드는데? 한번 해보자. 이분 한번, 저 한조분 한번. 25년째 한조만 하고 있다는 한조의 장인 김한조 씨를 모셨습니다. 잘하면 좋은 곳이죠. 아, 빠른 한조. 누구보다 픽을 제일 빨리 골랐어요. 이 뜻은 무엇이냐? 한조에 대해서 자신감 있고 그만큼 한조를 고르려면 어디 잡혀가봐 X, Y, X50, Y, 420, Y 이렇게 해서 딱 한조를 골라야 된다는 게 머릿속에 기본적으로 있는 사람이에요. 이 사람을 보니까 한조 하려는데 봐, 우리 팀 한조 하려고 하니까 뺏었습니다. 아, 이 여기 진짜 잘하지 않으면 한 번에 잘리거든요. 이게 앞에서 보이기 때문에 이 장소는 한조를 잘하거나 위도우를 잘하거나 웬만한 고수가 아니면, 야, 이 커리 맞추는 거 보세요.
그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.
아, 바로 올라와요. 준비된 바퀴벌레예요 이분은. 아, 여기는 웬만한 잘하시는 분들 아니면 안 올라가요. <laughs> 쫄았어. <laughs>
잘했어요.
자, 이거 파라, 오, 잘랐어. 지금 파라 잘랐어요 한조가. 이거 되게 힘든 건데 이분 나쁘지 않아. 진짜 고수였어. 한조 대 한조.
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<laughs> 잘해. 야, 밑에다 쏜 거야 이거는 왜? 그 부캐죠 아무래도 닉네임 이거다 보니까
곧 치료해드리겠.
빠대지만, 야, 상대 레벨 4잖아. <laughs> 뭐야? 야, 상대 레벨 4짜리도 있고 뭐야? 한조 어디 갔지? 아, 리트시만 10개 감사합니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<laughs>
보이지 않.
치료 중이에요.
진짜 잘해. <laughs> 미쳤다. <laughs> 부캐 같은데?
남겼다.
부캐 같은데 부캐? <laughs> 아까부터 존나 허무하게 죽네. 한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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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, 넌 할 수 있어. 한조야 너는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한조야 일어나! <laughs> 한조야 일어나! <laughs> 한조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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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이고 한조야, 그 죽으면 어떡하니 한조야. <laughs> 아, 지금까지 장인 한조였습니다. 한조장인 한조씨였습니다. 어때 우리 한조 쩔지? 오! 뭐야? 방금 뭐야?
목표를 보자.
와, 역시 한조랑 메르시. 나 메르시만 한조만 도와주니까 자연스레 처치 기여가 34%입니다. 명중 26%. 와, 치명타 처치가 26%.